남자들은 절대 지금 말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놓치고 나서야 후회하는 여자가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여자가 떠오르는 건 밤이 깊을수록이고 문득 혼자가 된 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연애심리상담사 김준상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그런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때 왜 나는 그 여자를 잡지 않았을까? 그 순간 나는 왜 모른 척 했을까? 이 말은 남자들이 친구에게 술자리에서 아니면 혼잣말로라도 꼭 한 번은 내뱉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 말 속에 담긴 감정은 후회입니다. 놀랍게도 그 여자는 젊지 않았습니다. 날씬하지도 않았고 화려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남자는 잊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그 여자는 절대 모든 걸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여자는 말없이 떠날 줄 알았고 자기만의 시간을 가지고 있었으며 절대 남자에게 먼저 모든 것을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그 여자의 대답은 항상 조금 느렸고 인사는 언제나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런 여자는 남자의 뇌리에 평생 지워지지 않는 감정을 심어 놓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지금까지 너무 착하게만 대하지는 않으셨나요? 너무 빨리 대답하고 너무 쉽게 연락하고 너무 많이 맞춰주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래서 어느 순간 상대는 더 이상 여러분을 궁금해하지 않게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할 여자의 5가지 공통점은 여러분 안에도 이미 절반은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그 모든 것들은 특별한 사람이 아니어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마지막에는 남자의 기억에 평생 남게 되는 결정적인 순간을 만드는 구체적인 팁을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도 그 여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남자가 놓치고 나서도 잊지 못하는 여자, 그 첫 번째 공통점은 바로 쉽게 모든 걸 주지 않는 여자입니다. 이 말은 단순히 튕기거나 밀당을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감정을 천천히 나누고 자신의 세계를 지키며 상대방에게 여지를 남긴다는 것입니다. 이 여지는 남자에게 상상할 수 있는 틈을 줍니다. 이 틈이 바로 남자의 본능을 자극하고 감정을 더 깊게 만드는 핵심이 됩니다. 62세 이미숙님은 상담 초기에 늘 같은 패턴으로 관계를 이어오셨습니다. 상대방이 연락하면 곧바로 답장을 하고 만나자고 하면 스케줄을 바꿔서라도 나갔습니다. 마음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주저함이 없었고 오히려 그게 솔직함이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는 점점 당연하게 생각했고 결국은 흥미를 잃었습니다.
그때 이미숙님은 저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왜 나는 항상 진심으로 대하는데 남자들은 점점 멀어질까요? 그 질문을 듣고 저는 조심스럽게 제안했습니다. 다음 연락에는 바로 대답하지 말고 하루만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리고 약속 제안에는 먼저 일정이 있다고 말해보세요. 그렇게 이미숙님의 반응 속도와 대화의 리듬이 바뀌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연락의 빈도가 줄어들기는커녕 오히려 남자가 먼저 더 자주 연락을 시도했고 약속을 제안할 때도 진지함이 느껴졌습니다. 남자는 손에 들어오는 것에는 본능적으로 흥미를 잃습니다. 반대로 아직 다 알지 못한 사람에게는 계속해서 알고 싶은 욕망이 생깁니다. 이건 단순한 연애 심리가 아니라 인간의 뇌가 작동하는 방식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심리학자 조지 로웬스타인은 정보 격차 이론을 통해 이런 인간의 반응을 설명했습니다. 뇌는 완전한 정보보다 조금 부족한 정보에 더 강하게 반응합니다. 즉, 상대에 대해 다 안다고 느끼는 순간 뇌의 호기심은 멈추고 반응도 줄어듭니다. 하지만 알듯 말듯한 사람에게는 뇌가 계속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이건 남녀 모두에게 적용되는 원리이지만 특히 중년 이후의 남성에게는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관계에 있어 자극보다는 상상과 깊이에 더 반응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모든 걸 다 보여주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말 한마디, 대답 하나, 약속에 대한 태도만으로도 여러분의 매력은 충분히 전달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저녁 약속을 제안했을 때 너무 기쁜 마음에 바로 오케이 하셨던 분들이라면 다음에는 이렇게 해보세요. 이번 주는 일정이 좀 있어서 다음 주는 어떨까요? 또는 답장을 조금 늦게 보내며 생각해봤는데 그날은 어려울 것 같아요. 이런 문장은 단순한 거절이 아니라 내 시간의 우선순위를 내가 가진다는 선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일부러 튕기려는 인위적인 태도가 아니라 진짜로 여러분의 하루와 삶에 집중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상대는 그 진정성을 알아채고 오히려 더 조심스럽고 깊이 있게 다가오게 됩니다. 남자는 자신이 선택하고 있다고 느낄 때 더 깊이 빠져듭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시간이 갈수록 더 강력하게 남게 됩니다. 만약 지금 누군가와 관계를 맺고 계신다면 오늘부터 단 한 가지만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답을 바로 하지 않는 연습입니다. 3초라도 아니면 3시간이라도 잠깐 멈춰보는 것입니다. 이 짧은 멈춤이 여러분의 매력을 새로운 방식으로 드러내 줄 것입니다. 남자는 그 짧은 시간 동안 더 많이 생각하게 되고 더 깊이 끌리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여유를 가질 줄 아는 사람이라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잊지 못할 사람이 되어갑니다. 남자가 놓치고 나서도 잊지 못하는 여자들의 두 번째 공통점은 바로 자기만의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누군가에게 휘둘리거나 비워진 시간을 채워줄 사람을 찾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만의 리듬과 일정, 관심사를 중심으로 하루를 살아갑니다. 그 모습이 남자들에게는 당당하고 우아하게 느껴지고 그래서 더 궁금하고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65세 박현숙님은 예전에는 항상 남자의 스케줄에 맞추는 사람이었습니다. 퇴직 후에는 시간이 많아지니 상대가 부르면 언제든 나갔고 연락이 오면 바로 반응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만남은 깊어지지 않았고 결국 박현숙님은 상대방이 자신을 가볍게 여긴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상담을 통해 저는 박현숙님께 제안드렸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여러분의 하루는 여러분 것이어야 한다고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 가고 싶은 곳, 읽고 싶은 책, 만나고 싶은 사람의 우선순위를 두고 움직일 때 오히려 상대는 여러분에게 더 집중하게 됩니다. 그 후 박현숙님은 스스로의 시간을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공원을 걷고 일주일에 1번은 도서관에서 시간을 보냈으며 일정을 먼저 정해두고 상대의 제안은 그 이후에 조율했습니다. 놀랍게도 이전보다 더 많은 연락을 받기 시작했고 특히 남자들은 요즘 바쁘신가 봐요 라는 말과 함께 그녀에게 더 적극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뇌과학적으로 볼 때 인간은 가치 있는 사람에게 더 많은 집중과 감정을 투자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하버드 대학교의 사회심리학 연구에서는 사람들이 자기 일정과 목적이 명확한 사람을 더 존경하고 가까이하고 싶어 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먼저 챙기고 움직이는 사람은 자기 인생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다는 인상을 주기 때문입니다. 남자들은 그런 여자를 단순히 매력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놓치면 안 될 사람이라고 느끼게 됩니다. 자기 시간이 뚜렷한 사람은 삶의 중심이 잡혀 있고 감정에 끌려다니지 않으며 필요할 때 적절히 거리를 둘 줄 알기 때문입니다. 이런 여자는 상대방에게 공간을 허락하면서도 존재감을 강하게 남깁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여러분의 하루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루 중 누구를 위해 시간을 쓰고 계신가요? 혹시 상대방이 나를 좋아해 주길 바라는 마음에 내 일정을 포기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이젠 여러분의 하루의 우선순위를 다시 정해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주 정해진 시간에 나만의 루틴을 만들고 연락이 와도 그 루틴을 우선적으로 지켜보는 겁니다. 처음에는 불편할 수 있지만 상대는 그 단단함을 느끼게 됩니다. 70세 김정숙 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항상 손주를 돌보거나 가족 일에 치이며 살아오셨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매주 금요일 저녁은 오롯이 자신을 위한 시간으로 정해두었습니다. 맛있는 걸 먹고 영화를 보고 일기를 쓰는 시간을 보내면서 자신을 돌보았고 그 변화는 외모뿐 아니라 말투와 행동, 분위기까지 바꿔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부터 오랫동안 연락 없던 친구들이 먼저 그녀를 찾기 시작했고 새로운 만남이 시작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이 자기 시간을 지키면 남자는 여러분에게 다가올 공간이 생깁니다. 무조건 맞춰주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더 많은 기대와 상상을 품게 됩니다. 바로 그 기대와 상상이 남자의 감정을 깊게 만드는 핵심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남자와의 관계를 위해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관계가 시작되기 전부터 여러분을 빛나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기반입니다. 남자가 놓치고 나서도 오래도록 마음에 남겨두는 여자들의 세 번째 공통점은 감정을 다 보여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항상 친절하고 따뜻하지만 자신의 감정을 전부 드러내지 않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좋음도 아쉬움도 조금은 남겨둡니다. 이 남겨둠이 바로 여운이 되고 그 여운이 남자의 마음을 오랫동안 붙잡아 두는 강력한 힘이 됩니다. 70세 김은자님은 과거에 항상 상대의 기분을 맞춰주는 관계를 유지해 오셨습니다. 만남이 끝나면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다음에 또 연락 주세요 라며 따뜻한 인사를 전하고 대화 중에는 언제나 큰 리액션으로 호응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남자들은 그녀에게 쉽게 다가왔고 쉽게 또 멀어졌습니다. 김은자님은 자신이 성실하고 진심을 다하는데도 왜 상대가 금방 지쳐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김은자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기쁨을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약간의 아쉬움을 남기는 여자가 더 오래 기억에 남는다고요. 그 말에 따라 김은자님은 그 다음 만남에서 인사를 조금 바꾸셨습니다. 오늘 즐거웠어요. 다음엔 조금 더 긴 시간 나눌 수 있으면 좋겠네요. 라고 짧고 조용하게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날 이후 그 남자는 자주 그녀를 떠올렸다고 고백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 속에 다 하지 않은 감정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감정을 적당히 감추고 남겨두는 행동은 인간의 뇌가 감정적 불완전성에 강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심리학자 다니엘 카너먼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완성된 경험보다 미완성된 감정이나 이야기에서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그 생각은 기억으로 더 오래 남는다고 밝혔습니다.
감정의 끝이 보이지 않으면 뇌는 계속 그 감정을 되짚게 됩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정리된 관계보다 살짝 여운이 남은 관계가 훨씬 오래 지속되고 더 강한 인상을 남기게 됩니다. 64세 이정희 님도 처음에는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솔직히 표현하는 것이 관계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셨습니다. 웃기면 크게 웃고 감동하면 바로 표현하며 마음이 생기면 바로 고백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상대는 부담을 느꼈고 결국 거리를 두었습니다. 이후 정희님은 감정을 숨기라는 것이 아니라 살짝 남기라는 조언을 따라 보셨습니다. 말 끝을 흐리기도 하고 웃으면서도 다 말하지 않고 눈빛으로 표현하는 연습을 하셨습니다. 그러자 그녀를 향한 시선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한 남성은 정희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상하게도 자꾸 생각나요. 다 말하지 않아서 그런가 봐요. 실제 커뮤니케이션 연구에서도 과한 표현보다 절제된 감정이 더 깊은 몰입을 유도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음악이나 영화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끝까지 다 보여주지 않는 결말이 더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회자되는 것처럼 감정도 다 보여주지 않았을 때 상대방에게 더 큰 인상을 남깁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지만 확실한 변화 하나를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사를 할 때, 대화를 마무리할 때, 혹은 연락을 주고받을 때 모든 감정을 다 꺼내지 않고 조금 남겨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오늘 너무 좋았어요. 대신 좋았어요. 다음엔 더 궁금한 얘기 나눠요. 정도로 말끝을 흐려보는 것입니다. 말은 짧아졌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은 더 길게 남습니다. 바로 이런 여백이 남자의 마음을 붙잡습니다. 남자는 기억에 남는 여자에게 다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은 단순히 좋은 기억이 아닙니다. 아쉬운 기억, 완성되지 않은 감정, 다 알지 못한 이야기, 그런 것들이 남자의 본능을 자극하고 다시 그 여자를 떠올리게 만듭니다. 남자가 놓치고 나서도 끝내 잊지 못하는 여자들의 네 번째 공통점은 바로 존재감 있는 침묵을 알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말이 많지 않아도 오히려 그 침묵 속에서 더 많은 것을 전달합니다. 불필요하게 떠들지 않고 꼭 필요한 순간에만 한마디를 건네며 그 한마디가 남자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게 만드는 힘을 가졌습니다. 67세 정은실님은 처음 상담을 받으셨을 때 자신이 너무 조용해서 매력을 발산하지 못한다고 고민하셨습니다. 모임 자리에서도 적극적으로 말하지 않고 웃기만 하니 사람들이 자신에게 관심을 두지 않는다고 느끼셨습니다.
하지만 정은실님의 주변 남성들은 전혀 다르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한 남성은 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은실님은 가만히 있어도 눈길이 가는 분입니다. 꼭 뭔가 말하지 않아도 뭔가 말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저는 이 말을 정은실님께 그대로 전해드렸습니다. 그 침묵은 매력이자 신비입니다. 실제로 인간의 뇌는 정보가 부족할 때 더 강하게 반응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상대가 모든 걸 말하지 않으면 그 빈칸을 채우려는 심리가 작동하게 되고 그 채우려는 과정에서 감정이 생깁니다. 이 현상은 커뮤니케이션 이론에서도 입증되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이 과정을 투사라고 합니다. 내가 상대에 대해 알 수 없을 때 내 감정을 그 사람에게 투사하면서 스스로 감정적으로 얽히게 되는 것입니다. 남자들은 이런 여자의 침묵에서 그들만의 상상과 해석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그 해석이 때로는 현실보다 더 강렬하게 남습니다. 말이 많고 설명이 많은 관계는 금방 식지만 말없이 조용히 스며드는 여자의 존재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실생활에서는 어떻게 이 침묵의 매력을 연습할 수 있을까요? 우선 대화를 나눌 때 꼭 말해야 할 타이밍이 아니라면 조용히 미소로 답해보는 연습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상대의 이야기에 무조건 반응하지 않고 잠깐 머무시는 그 틈이 여러분의 분위기를 다르게 만들어줍니다. 또 하나는 질문을 받았을 때 바로 답하지 않고 잠시 눈을 마주친 후 천천히 말문을 여는 겁니다. 이 단순한 행동 하나만으로도 여러분의 말은 훨씬 더 무게 있게 들립니다. 68세 윤경자님은 여행 모임에서 한 남성과 가까워졌습니다. 늘 적극적으로 대화하는 스타일이 아니었던 경자님은 조용히 듣고 웃고 필요한 말만 했습니다. 그 남성은 경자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자님 옆에 있으면 괜히 말이 조심스러워지고 그래서 더 집중하게 돼요. 이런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닙니다. 남자가 감정을 쓰기 시작했다는 의미이고 관계에 긴장감이 생겼다는 신호입니다. 그 긴장감이야말로 남자가 빠져들게 되는 지점입니다. 또한 침묵은 단순히 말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말없이 전달되는 태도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식사 자리에서 조용히 상대를 배려하는 손짓, 말없이 건네는 물 한 잔, 이런 행동들은 오히려 수십 마디 말보다 더 깊게 전달됩니다.
심리학자 알버트 메라비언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의 인상은 말보다 표정과 태도에서 훨씬 더 강하게 형성된다고 밝혀졌습니다. 전체 커뮤니케이션의 93%가 비언어적 요소로 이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말보다 침묵 속에서 풍겨나오는 분위기가 상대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도 작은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불필요한 말은 줄이고 대신 눈빛과 몸짓, 미소와 리듬에 더 집중해 보세요. 대화의 중심이 말이 아닌 태도로 옮겨갈 때 여러분의 존재감은 훨씬 더 깊고 오래 남게 됩니다. 그리고 그 조용한 존재감은 남자에게는 설명할 수 없는 끌림으로 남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매력, 가까이 다가가고 싶지만 한 발 물러서게 만드는 그 힘, 그것이 바로 침묵의 기술입니다. 남자가 놓치고 나서도 끝내 잊지 못하는 여자들의 마지막 다섯 번째 공통점은 남자가 스스로 다가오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절대 먼저 다가가지 않습니다. 마음이 있어도 표현을 서두르지 않고 연락이 오지 않아도 초조해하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그대로 있지만 마치 자연스럽게 남자가 한 발 한 발 다가오게끔 만드는 여유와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매력은 전략적인 계산이 아니라 자기 삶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에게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힘입니다. 63세 김은희님은 상담 초기에 늘 이런 고민을 안고 계셨습니다. 저는 늘 먼저 연락하고 먼저 만나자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럴수록 남자들은 점점 저를 당연하게 여기거나 흥미를 잃어버려요. 김은희님은 마음이 생기면 표현하는 것이 당연하고 정직하다고 생각해 오셨고 관계에 있어서 주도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 나쁜 일이 아니라고 여기셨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주도성이 상대에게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관계라는 착각을 불러일으킨다는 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은희님께 감정을 숨기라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서두르지 않는 연습을 제안드렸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시간을 먼저 내어주지 말고 자신의 일정을 중심으로 관계를 조율하는 연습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연락이 왔을 때 곧바로 답장하지 않고 만남 제안이 오면 바로 응답하지 않고 하루 정도 생각해 본 후 여유롭게 대답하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그렇게 흐름을 바꾸기 시작하자 그동안 무심하던 남자들이 오히려 그녀를 궁금해하며 다시 연락을 시도했습니다. 김은희님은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동안 제가 너무 먼저 손을 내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는 제가 그 자리에 서 있으니까 오히려 그들이 다가오더라고요. 이런 변화는 단순한 행동의 차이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관계에서 주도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바꾸는 것입니다. 인간관계 심리학에서는 이를 반응성의 법칙이라 합니다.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사람에게는 호기심보다 편안함이 앞서고 이 편안함은 곧 익숙함으로 바뀌며 감정적 자극을 줄입니다. 반대로 거리를 유지하고 일정한 리듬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감정적 긴장감이 유지되며 그로 인해 상대는 더 깊이 빠져들게 됩니다. 65세 장지영님은 오랜 친구였던 남성과의 관계를 조금 바꾸고자 했습니다. 늘 그의 연락을 기다리고 요청이 있으면 무조건 응했던 자신이 어느 순간 공허함을 느끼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상담 이후 패턴을 바꾸었습니다. 연락이 와도 1시간 뒤에 답장하고 만남이 잡히면 그 전날 저녁이 아닌 3일 뒤 일정으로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 본인의 스케줄을 채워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독서 모임을 나가고 수영을 배우며 일상의 중심을 남자에게서 자신으로 옮겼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자 상대 남성은 눈에 띄게 더 자주 연락을 시도했고 그녀에게 더 많이 궁금해하고 더 많이 애쓰게 되었습니다. 심리학자 존 바르그는 자신의 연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선택했다고 느낀 대상에 대해 더 큰 애착과 책임감을 느낀다고요. 바로 이것이 핵심입니다. 남자가 나를 원하게 만들고 내가 아닌 그가 다가오도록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남자가 평생을 잊지 못하는 여자들이 가진 깊은 비밀입니다. 실생활에서 이 매력을 실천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자신의 스케줄을 우선으로 잡으십시오. 연락이 와도 당장 대답하지 말고 일단 여러분의 하루를 먼저 마무리한 후 천천히 답장을 보내는 겁니다. 둘째, 만나자는 제안이 왔을 때는 언제나 가능한 시간을 먼저 확인한 후 여유로운 일정을 제안해 보세요. 셋째, 만남이 끝난 후에는 먼저 연락하지 않고 상대의 반응을 기다릴 줄 아는 여유를 가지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은 어느새 남자가 스스로 다가오고 싶어지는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남자는 자신이 선택했다고 믿는 여자에게 마음을 더 깊이 줍니다. 여러분은 이미 누군가에게 선택받을 이유를 가진 존재입니다. 중요한 건 너무 빨리 그 이유를 증명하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중심에 두고 살아가십시오. 그러면 자연스럽게 남자는 여러분의 세계를 알고 싶어지고 그 세계 안으로 들어오고 싶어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야기들은 단순히 남자에게 사랑받는 기술을 넘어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가장 먼저 존중하는 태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20에서 40대까지는 누군가를 위해 살아오느라 정작 나를 들여다볼 시간이 없었다면 이제는 나를 중심에 두고 살아가야 할 시간입니다. 남자가 놓치고 나서 후회하는 여자들은 단지 특별한 여자가 아닙니다. 바로 자기 삶의 중심을 놓치지 않았던 여자입니다. 말보다는 태도로, 다가감보다는 여백으로, 헌신보다는 자존으로 관계를 이끌어가는 사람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미 존재하는 매력을 조용히 꺼내고 여운을 남기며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다가오는 감정의 속도를 즐기십시오. 중요한 건 누가 나를 좋아하는지가 아니라 내가 어떤 분위기로 살아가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분위기는 분명히 누군가의 기억 속에, 감정 속에 오래도록 각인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떠오른 사람이 있다면 함께 나누어 주세요. 같은 시기를 살아가는 누군가에게 오늘의 이 이야기가 깊은 울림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의 이야기도 가장 먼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지만 왜인지 모르게 허무하고 공허함을 느끼는 분들을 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편 제목은 열심히 살았는데 왜 이렇게 허무할까? 여러분이 몰랐던 인생 후반전의 심리학입니다. 이 영상에서 다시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어루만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늘 응원합니다.